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인사이트 티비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 일 지금 시각은 오후 세 시 오십사 분이네요. 자, 오늘은, 오늘은 그 제가 오래간만에 코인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그냥 암호화폐 시황 이렇게 됐는데 좀 시장 분위기, 시장 현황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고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코너를 만-, 마련해 봤고요. 일단 좀 하나하나 볼게요. 일단 그 전반적으로 암호화폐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이 삼만 이천오백 달러 하고 있네요. 일 점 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이더리움도 지금 그렇고 좀 전반적으로 다 파란색이 녹색이 많죠. 뭐 도지코인, 리플, 뭐 전반적으로 유에스 테더 뭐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히 무엇보다 고무적인 거는 심리적인 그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하는 비트코인 삼만 달러가 뚫렸다가 회복을 했다는 겁니다. 예, 지금 그래서 일시적으로 반등이 좀 나온 상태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dominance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점유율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뭐 아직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이게 좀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야 우리가 좀 더 안심을 할 수가 있는데 오십 퍼센트에는 조금 못 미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 뭐예요? 이 거래소가 갖고 있는 비티씨 총량, 비트코인 총량을 또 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표시를 좀 해보자면 그 좀 보면은 최근 들어서 요때쯤에 총량이 늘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비트코인 갖고 있는 사람들이 비트코인 거래소로 자기 지갑에서 비트코인을 많이 옮겼다는 얘기죠. 이거 왜 옮겼겠어요? 팔려고, 매도하려고 그랬다가 요 구간에 보면 다시 이게 좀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최근 살짝 다시 올랐다가 또 살짝 다시 떨어지고 있는 추세다. 그래서 아직 뭐 확실하게 매도세, 매도 추세다 이렇게 보기는 힘들 것 같고, 이걸 봤을 때는 그 다음에 또 뭘 봐야 돼요? 이게 whale, 고래라고 보통 그러잖아요. 고래들이 지금 어떻게 좀 팔고 있냐, 어떻게 하고 있냐. 그래서 보면 비트코인 가격이 정점을 찍었을 때 거의 다 매도세가 강했죠. 두 번에 걸쳐서 대량 매도를 했고, 그 다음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서 이때 한 번 더 매도를 했다가 최근 또 한 두 번 정도 고점을 찍으면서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최근에는 매도세가 좀 주춤하고 있는 상태예요. 매도세가 좀 주춤하고 있다. 그런 게 좀 보여지고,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 뭐예요? 엠피아이라는 걸 봐야 되는데, 요것도 보면 여기가 영이죠. 영인데 그냥 그 데이터만 놓고 봤을 때는 최근 비트코인 가격의 하락 좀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비트코인 그 채굴자들이 아직 그 매도세가 지금 이루어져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지금 이가 넘지 않기 때문에 숫자상으로만 봤을 때. 그래서 이것도 뭐 지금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전반적으로 대체적으로 다 매도세에 들어섰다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형국이다, 어렵다 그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그 고래들이 중요하죠. 큰 손들, 고래들 수급을 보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지, 그 다음에 테슬라, 그 다음에 갤럭시 디지털 홀딩스, 그 다음에 뭐 스퀘어 정도가 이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고래라고 보는데, 지금 영 점 이 퍼센트 테슬라가, 그리고 뭐 영 점 영칠팔 퍼센트 뭐 이래요. 그리고 여기 영 점 오 퍼센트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 그 손해 구간으로 접어들지 않고 그러다 크게 이익도 보고 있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고래들이 뭐 이거 대량으로 또 팔고 있다 이렇게 보기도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그런 게 좀 보여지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여기까지 이 수급적인 측면만 놓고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을 위해서 암호화폐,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그 보유자들이 대량으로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다, 그런 거는 아니다, 그렇게 볼 수는 없는 형국이다, 그런 게 좀 제 나름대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거시경제로 또 잠깐 봐야겠죠. 그래서 미국의 국채 십 년물 금리를 보면 이게 이제 삼 개월인데 최근에 금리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건 왜 그래요? 이제 경기 회복이 둔화 조짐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빅스 공포지수도 지금 최대로 올라가 있는 상태였잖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전자산으로 몰리다 보니까 이게 국채금리가 계속 떨어졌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반등이 나왔죠. 그러다 살짝 또 약간 하락해서 지금 일 점 이칠구칠인데, 그래서 이것도 지금 국채금리가 뭐 계속 좀 떨어지고 있다, 그건 아니고 반등이 나왔죠. 예, 그래서 살짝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 지금 암호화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이거는 나쁘다고 볼 수는 없고, 그 다음 나스닥 지수입니다. 나스닥 만 사천육백팔십사 포인트를 가리키고 있는데 요게 이제 삼 개월 그 그래프거든요. 나스닥이 쭉 올랐다가 최근 들어서 좀 떨어졌죠. 그러다 지금 나스닥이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왔고 지금 오르고 있는 상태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면 암호화폐 입장에선 좋은 겁니다. 그리고 또 좀 체크해야 될 게 미국의 기술주, 빅테크주들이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지금 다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애플 쭉 상승했다가 살짝 빠졌다가 지금 다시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페이스북 살짝 빠졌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추세가 거의 비슷해요. 구글 추세 안 꺾였습니다. 상승 추세 그대로 살아있죠. 완벽한 정배열이고 최근 또 살짝 반등이 나왔고, 엠에스 마찬가지 살짝 조정받았다가 살짝 또 다시 반등이 나왔고, 아마존도 최근 조정받았다가 다시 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줄줄이 하죠, 빅테크주들이. 근데 지금 시장 예상치는 어때요? 실적 좋게 나올 것이다, 잘 나올 거다, 지금 이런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상승 추세가 아직 살아있는 거고, 최근 다시 반등이 나온 거고, 그래서 이것도 암호화폐 입장에서 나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관련해서는 미 연준 제롬 파월 의장하고 그 다음에 미 재무부 장관이죠, 자넷 옐런이 둘 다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어떤 그 의견을 갖고 있냐, 똑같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다, 이건 일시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 그런 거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보면은 어떤 전반적으로 지금 암호화폐 시황이라는 말이 뭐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수급이라든가 여러 가지 시세 뭐 이런 가격 변동치의 점유율, 그래서 전반적으로 제가 종합해서 시황이라고 그 이름을 붙여봤는데 시황 자체는 일단 나쁘지 않다. 시황 자체는 전혀 나쁘고 우리가 절망할 필요 없다. 아직 절망할 필요 없는 수준이다. 그렇게 좀 제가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벤트가 있었잖아요. 얼마 전에 the b word가 있었죠. 관심이 온통 이쪽에 쏠렸었는데 그 세 명 있었죠. 누구죠? 잭 도시, 그 다음에 그 캐시 우드, 그 다음에 머스크, 세 명이서 이제 온라인상으로 이제 그 토론 비슷하게 뭐 했었는데, 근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특히 잭 도시하고 머스크하고 막 피 터지게 막 토론하고 막 끝장 토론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개인적인 얘기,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그냥 솔직히 조금 좀 실망했습니다. 너무 싱겁게 끝나버려 갖고 좀 격렬한 토론이 오갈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었다. 그래서 이걸 그 주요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간략하게 해보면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머스크가 한 발언이 중요하죠. 나는 도지코인 이더리움을 소유 중이다. 갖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다시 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좀 여지를 남겨줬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또 변덕을 부린다. 언제는 안 받는다고 그래놓고 그래서 뭐 혼란만 초래한다. 그래서 심지어 트위터를 아예 못하게 마-, 만들어 버려야 된다 이러는데 제가 보기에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너무 극단적인 얘기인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머스크가 이렇게 일종의 펌핑이죠. 펌핑을 해주면은 우리로서는 나쁠 건 없어요. 아마 제가 보기엔 그것 때문에 반등이 나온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전반적인 암호화폐들이 다 반등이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테슬라, 스페이스X 모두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야 뭐 그 전에 얘기를 해서 우리가 다 알-, 익히 알고 있었지만 스페이스X도 공식적으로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스페이스X가 갖고 있다 이렇게 언급한 건 처음이에요. 그리고 나는 펌핑을 할지언정 덤핑은 안 한다 그랬잖아요. 덤핑이 뭐예요? 그러니까 주가, 주식으로 치자면은 그 주가 조작 막 펌핑해갖고 주가 올, 이빠이 올려놓고 나선 자기는 싹 팔아갖고 차익 챙겨 먹고 그걸 덤핑이라고 그러는데 난 그런 덤핑, 그런 치졸한 짓은 안 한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예요? 물론 백 퍼센트 우리가 이 말을 액면 그대로 믿을 수는 없지만 최소한 그렇게 치사하게 몰래 뒷구녕으로, 뒷문으로, 뒷구멍으로 팔아먹진 않겠다. 그런 뜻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좀 안심은 되죠. 그리고 캐시, 캐시우드가 뭐라고 그랬어요? 비트코인을 위시한 암호화폐들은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수단이라고 나는 강력하게 생각하고 믿고 있다 지금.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정말 암호화폐에 대해서 신념이 강하구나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다 이 말을 했어요. 캐시우드가 지금이 저가 매수 기회다 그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비워드에 대한 내용은 뭐 요 정도로서 이게 핵심 내용이죠. 세 사람이 얘기한 거. 그리고 최근에 또 개별 재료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 그건 뭐냐면 아퀴나스 코리아라는 데가 있는데 약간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서 가상자산을 최근 매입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좀 기사를 잠깐 살펴보면, 그 김정주라고 아시죠? 김정주 넥슨 회장. 그래서 이게 자, 헤드라인이 코인 사모으는 김정주의 아퀴스 가상자산 서비스 준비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달까지 총 팔십팔억의 가상자산을 매입했대요. 그래서 넥슨의 지주회사죠. 엔엑스씨가 설립한 금융투자 전문 자회사 아퀴스가 있는데 꾸준히 가상자산을 현재 매입 중이랍니다. 그래서 가상자산 관련 서비스 출시를 위한 민물, 물밑 작업을 펼치고 있다. 그래서 모든 종류의 자산을 쉽고 재미있게 거래하는 금융투자 플랫폼을 이제 출시를 하겠다 그런 거예요. 그걸 기치로 이제 내걸었다. 그래서 뭐 근데 구체적인 거는 얘기가 안 나왔습니다. 가상자산, 코인, 암호화폐를 얘기하는 건데 그 중에서도 뭘 샀는지, 비트코인을 샀는지, 샀다면 얼만큼을 샀는지, 그 다음에 뭐 도지코인을 샀는지 이런 구체적인 언급은 없어요. 그냥 뭉뚱그려서 가상자산을 매입했다 그러는데, 그래서 팔십팔억 원어치를 지금 확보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 공시를 보면 아퀴스 코리아가 이달에 이달 사십억 규모의 가상자산을 신규로 취득했다. 이게 공시에 떴습니다. 그래서 국내 자산거래소도 고팍스 여기를 통해서 해당 자산을 매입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제가 모르겠어, 제 나름대로 모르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좀 도움이 됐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 주식시장에도 시황이란 게 있잖아요. 시황. 우리가 꾸준히 시황을 체크해 줘야 되잖아요. 암호화폐도 같은 원리로 제가 거기에 비유해서 시황이라고 이름을 붙여봤는데, 그래서 암호화폐 시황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됐었으면 하고, 지금 결론적으로 제가 여러 가지 시황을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본, 살펴봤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예, 그리고 지금 최근 그 뭐, 뭐 엄청나게 급등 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만 해도 앞서 살펴본 대로 삼만 달러로 다시 넘어섰죠. 삼만 달러를, 삼만 달러를. 그래서 다른 것들도 그렇고 지금 그 반등이 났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절망할 필요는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